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이 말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기본적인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플라톤의 말에 인용을 하자면 정치에 무관심하면 우리는 가장 저열한 인간으로부터 지배를 받게 된다라고 제가 방송을 토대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한 분이 제가 웬만하면 댓글을 이렇게 올려주시잖아요. 그러면 그에 따르는 답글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가장 저열한 인간으로부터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이 정도의 소식은 알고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는 이미 저열한 인간으로부터 지배를 받는다라고 어떤 분이 댓글을 또 이렇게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만 생각해보면 지금이 참으로 어려운 상황이구나, 이런 이제 정말 그런 느낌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오늘은 바로 8월 16일 서울 광화문 이제 광화문 광장에서 국가 정상화를 위한 국민대회 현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이제 전광훈 목사, 네, 전광훈 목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바로 사진을 보시다시피 요 내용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바로 보이시죠? 국민저항권. 네, 이 국민저항권에 대해서 이제 전광훈 목사가 언급을 했는데, 이게 이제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사진에서 정말 많은 인파들이 모였습니다. 네, 사진을 서울역인데요. 뭐 경찰 측에서는 100만 명이 모였다라고 하지만 주최 측에서는 무려 1320만 명, 정말 많은 인파들이 모였고, 전광훈 목사가 1000만 명이 광화문에 모이면 국민 저항권을 인용할 수도 있다, 뭐 이러한 이야기가 있어서 이와 관련된 정말 기본적인 개념부터 말씀을 드린 다음에 대한민국의 미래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적인 키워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국민저항권, 네, 여기 보시면 이걸 다 읽기는 너무 내용이 많으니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국민저항권이란 국가 권력이 헌법과 법치를 무너뜨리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짓밟을 때 국민이 직접 나서서 저항할 수 있는 최후의 권리입니다.
헌법 조문에 명시되어 있진 않지만 인류 역사 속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이 권리를 인정해 왔습니다. 만약 국민저항권이 실제로 발동된다면 이는 단순한 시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국민은 정권의 정당성 자체를 부정하게 되고 그 순간 정권은 기반을 잃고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제 내용에 따라 지금 그렇다고 해서 국민저항권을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는 권리는 아니고요. 정권이 헌법과 법치를 근본적으로 파괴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는 평화적이고 합법적인 방법이 모두 차단되었을 때, 마지막 세 번째는요, 국민의 기본권과 존엄이 중대하게 침해됐을 때, 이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될 경우에만 정당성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보루로서 발동되는 권리이지 일상적인 정치투쟁의 도구가 아니라는 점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상황 속에서 광화문 이승만 광장 앞은 이미 수많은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경찰청은 100만 명, 1000만 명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 정말 많죠. <laughs> 네. 인파들이 정말 많이 모였고, 시청에서 청계광장, 북평까지 도심 전체가 이재명 퇴진, 국민저항 개시, 그러한 이제 구호로 뒤덮였습니다. 이 집회를 주최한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운동본부, 그러니까 대국본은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국민저항권의 실질적 행사를 선언했습니다. 현장에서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라는 강한 결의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깊이 공감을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그리고 신앙의 가치까지 대한민국을 지탱해온 기둥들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거리로 나선 건 단순한, 지금 정말 많은 인파들이 모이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이 집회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근본을 지키기 위한 절규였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왔고, 특히나 이번 집회에서는 우리 같은 청년 세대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실로 서국일 청년 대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언론을 믿고 살던 내가 진실을 마주한 순간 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었다. 전날에는 청년들과 함께 동대문에서 서울역까지 행진했고 이날은 광화문에 섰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보통 청년들은 정치에 무관심하다는 말이 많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진실을 보고 불의를 보고 거리로 나온 청년들, 이것이 바로 앞으로 대한민국을 지켜낼 세대라고 생각합니다. 자유통일당 청년대표 이만나 씨는 광복절에 범죄자를 사면한 정권은 청년의 미래를 짓밟았다 라고 외치면서 조국, 윤미향, 정경심, 최강욱, 조희연, 정말 수많은 인사들이 법의 심판을 받기는커녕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윤석열 전 대통령은 구치소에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태근TV 가족분들, 이것이 과연 공정입니까? 법치주의가 땅에 떨어진 이 현실에서 청년들이 분노하고 거리로 나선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이번 집회는 철저히 평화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참가자가 몰리자 경찰은 도로를 개방했고 세종대로 전면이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충돌은 없었습니다. 질서 있고 평화롭게 끝났습니다. 저는 이 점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 저항권은 폭력이 아니라 헌법을 되살리기 위한 국민의 정당한 외침이라는 점을 스스로 증명해낸 겁니다. 주최 측은 이번 집회를 국민저항권 실현의 시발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헌법이 무너지고 자유가 짓밟히는 순간 국민이 나설 수 있는 마지막 수단, 국민저항권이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그 권리를 논해야 하는 엄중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차디찬 구치소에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현실, 그리고 광화문에서 외쳤던 수많은 국민의 목소리, 이 두 장면은 지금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태근TV 가족분들, 자유대한민국 국민의 손으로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오늘 우리의 목소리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